콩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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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들 또 싸우네. 미치겠네. 또 싸워. 이거 이거 저거 쟤. 누구야? 얼룩이야? 얼룩이야? 왜 거기 올라가서 싸워? 누구하고 싸우는 거야? 응? 얼룩이 누구하고 싸웠어? 응? 누구야? 어, 어, 뚜가, 뚜가. 아우, 차 오는데, 이 새끼가. 콩이야? 응? 밑에 누구야? 어딨어? 누구하고 싸웠어? 콩아. 어딨어? 누구하고 싸웠어? 응? 얼룩아, 누구하고 싸웠어? 응? 콩아. 콩아? 콩아. 누구하고 싸웠지? 가, 밥 줄게. 이리 와. 얼룩아, 누구하고 싸웠어? 어머, 아유, 아뚜가 깜짝 놀랬잖아. 아뚜기 저기 포획틀에 안 갔지? 아뚜가 저기 가지마, 포획틀에. 응? 가자. 밥 줄게, 가자. 이리 와, 빨리 와. 왜, 누구 있어? 빨리 와. 얼른 와. 얼른 와. 얼른 와.
누구하고 싸웠지? 어머, 노랑이 저기서 기다리고 있네. 노랑아, 아이고 이뻐라. 얼른 와, 니네. <laughs> 뚜가 얼른 와. <laughs> 가, 가, 가. 아이고 미치겠네, 이뻐서. 아뚜가, 아뚜기, 아이고 이뻐라. 응? 얼루가 누구하고 싸웠어? 응? 얼룩이 누구하고 싸웠어? <laughs> 아이고 이뻐. 어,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어, 비켜봐. 응? 밥 줘? 응? 기다려. 노랑아, 이쪽으로 돌아. 노랑이 이쪽으로 돌아. 응? 노랑아, 이쪽에 돌아봐. 이쪽으로, 이쪽으로 돌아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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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이쪽에 있잖아. 이쪽에. 이, 이, 옳지. 떨어져. 응. 먹어. 싹싹 긁어 먹어야 돼. 남기면 안 돼. 다른 애들 와가지고 먹으니까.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맨날 여기 와. 그러면 니네 애들 물고 그래. 남기지 마. 아줌마 가게.